지금 카드 긁는 속도가 QLD TQQQ 수익률보다 빠르면 계좌는 절대 못 불어납니다. 그런데 요즘 한국인 소비 습관은 딱 그 방향으로 미쳐 있습니다. 결제는 점점 쉬워지고 지갑은 점점 얇아지고 마음은 점점 더 허해집니다. 그리고 그 허함을 또 쇼핑으로 덮습니다. 이 루프가 무서운 이유는 소비 습관이 무너질 때 투자 습관도 같이 무너지기 때문입니다. QLD TQQQ 같은 레버리지는 돈만 3배로 움직이는 게 아니라 감정도 3배로 증폭시키기 때문입니다. 오늘은 소비 이야기로 시작해서 결국 투자로 끝내겠습니다. 왜냐하면 이 둘은 버튼 하나 차이기 때문입니다. 쇼핑 앱 결제 버튼, 증권 앱 매수 버튼, 둘 다 도파민 회로 위에 놓여 있습니다. 버튼을 누르는 순간 잠깐 기분이 좋아지고 그 다음에 찾아오는 건 공허함과 불안입니다. 이걸 모르고 레버리지를 잡으면 조정이 왔을 때 흔들리는 게 아니라 부서집니다. 먼저 딱 한 장면부터 보겠습니다. 집에 뜯지도 않은 택배가 5개 이상 쌓여 있습니다. 옷 태그도 그대로입니다. 책도 비닐이 안 벗겨졌습니다. 언젠가 필요할 것 같아서 샀습니다. 할인이라서 샀습니다. 지금 안 사면 손해 같아서 샀습니다. 그리고 그 언젠가는 대부분 오지 않습니다. 이건 단순히 돈이 새는 문제가 아닙니다. 뇌가 습관을 학습한 겁니다. 허전하다, 불안하다, 지쳤다, 외롭다, 억울하다, 화가 난다. 그 감정이 올라오는 순간 뇌는 가장 빠른 처방을 찾습니다. 가장 빠른 처방이 뭔가요? 지금 당장 기분이 좋아지는 것. 그래서 클릭합니다. 여기서 핵심은 이겁니다. 소비는 경제행위가 아니라 보상회로가 작동하는 심리행위입니다. 그래서 소비 패턴은 마음 상태의 신호등이 되기도 합니다. 기분이 과하게 고조될 때는 판단력이 흐려지고 평소라면 안 살 물건도 고가 할부로 여러 개 사기도 합니다. 우울할 때는 리테일 테라피처럼 몇천 원짜리, 몇만 원짜리를 잔뜩 담으면서 순간적인 쾌락으로 공허함을 덮습니다. 충동 조절이 약할 때는 갖고 싶은 욕구가 머릿속을 지배하고 결국 결제 버튼을 눌러버립니다. 그리고 결제 완료 메시지가 뜨는 순간 기쁨이 바로 꺼지는 경우도 많습니다. 그 다음은 죄책감입니다. 나는 왜 이러지? 내 손가락이 원수다. 자존감이 내려앉습니다. 이 상태가 길어지면 어디까지 가느냐? 첫째, 빚이 쌓이면서 만성 불안이 시작됩니다. 자려고 누우면 카드값 생각이 먼저 올라옵니다. 심장이 뛰고 식은땀이 납니다. 뇌는 생존 모드로 24시간 켜집니다. 둘째, 관계가 망가집니다. 숨기고 결제합니다. 택배를 먼저 뜯어서 흔적을 없앱니다. 돈을 빌리기 시작합니다. 사회적 지지 시스템이 무너집니다. 셋째, 자존감이 붕괴합니다. 통제력을 믿지 못하니 삶의 다른 영역도 무너집니다. 일하는 시간에 주식 화면을 띄워놓고 도망치듯 바라봅니다. 그 순간부터 소비와 투자는 같은 구멍으로 연결됩니다.
여기까지 들으시면 어떤 분은 이렇게 생각하실 겁니다. 나는 주식만 잘하면 되지 소비는 그냥 줄이면 되는 거 아니냐? 여기서 현실이 한 방에 나옵니다. QLD TQQQ는 멘탈 상품입니다. 수익률이 아니라 행동을 테스트합니다. 버티는 게 아니라 규칙을 지키는지를 검사합니다. 그런데 소비에서 이미 도파민 버튼에 훈련되어 있으면 투자에서도 똑같이 훈련된 반응이 튀어나옵니다. 예를 들어보겠습니다. 야근하고 집에 들어왔습니다. 몸은 지쳤고 마음은 허합니다. 쇼핑 앱을 켜면 오늘만 특가가 뜹니다. 증권 앱을 켜면 오늘만 급락이 뜹니다. 둘 다 똑같이 말합니다. 지금이 기회다. 지금 안 하면 손해다. 여기서 버튼을 누르는 사람은 다음날 아침에 똑같이 후회합니다. 왜냐하면 의사결정이 아니라 감정 처방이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더 위험한 조합이 있습니다. 월급날입니다. 기분이 올라옵니다. 나 이번 달 고생했으니 보상받아야지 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 보상이 쇼핑으로 가면 카드값이 늘고 투자는 레버리지로 갑니다. 이때 가장 흔한 패턴이 뭔가요? 조급함으로 한 번에 크게 들어갑니다. 분할이 사라집니다. 규칙이 사라집니다. 손절은 무서워서 못하고 물타기는 감정으로 합니다. 그 결과는 늘 비슷합니다. 계좌가 아니라 마음이 먼저 깨집니다. 그러면 어떻게 해야 하느냐? 진짜 확실한 해법은 복잡하지 않습니다. 지갑을 닫는 기술이 아니라 마음의 문을 닫는 기술입니다. 마음의 문이 열리는 순간 카드도 열리고 레버리지도 열립니다. 그래서 오늘은 세 가지를 드리겠습니다. 현실적이고 바로 적용되고 효과가 큰 것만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24시간 장바구니 담아두기입니다. 지금 사고 싶은 게 뜨면 결제하지 마시고 장바구니에만 담으세요. 그 자체가 참는 훈련입니다. 하룻밤만 지나도 감정의 흥분이 내려갑니다. 다음 날에도 필요하면 사셔도 됩니다. 하지만 대부분은 필요하지 않습니다. 여기서 포인트는 이겁니다. 내 뇌가 흥분 상태일 때 결정을 못하게 만드는 겁니다. 이걸 투자에 그대로 붙이면 충동 매수를 막는 가장 강력한 장치가 됩니다. 급락이 나왔다. 뉴스가 터졌다. 친구가 벌었다. 이런 순간에 QLD TQQQ를 바로 누르지 마시고 매수 대기 리스트에만 담으세요. 그리고 하루 뒤에 다시 보세요. 하루 뒤에도 여전히 내가 그 가격에서 그 이유로 사고 싶다면 그때 분할로 들어가면 됩니다. 하루만 참아도 대부분의 최악의 매수는 사라집니다. 레버리지에서 이 하루는 손실을 막는 하루가 아니라 멘탈을 지키는 하루입니다. 두 번째, 소비의 감정일기입니다. 가계부처럼 숫자를 적는 게 아닙니다. 그 물건을 주문하던 순간 내 기분을 적는 겁니다. 예를 들어 이렇게 씁니다. 상사에게 크게 깨지고 나와서 회사 앞에서 장갑을 샀다. 오늘 약속이 다 깨져서 외로웠고 집에 가는 길에 필요 없는 초콜릿을 샀다. 내가 쓰는 돈의 트리거가 외로움인지 분노인지 불안인지 피로인지 억울함인지 그 정체가 보이기 시작합니다. 정체가 보이면 절반은 끝납니다. 무의식적 소비가 의식적 선택으로 바뀌기 때문입니다.
이걸 투자에 붙이면 이렇게 됩니다. 왜 오늘 QLD TQQQ를 사고 싶었는지 가격이 아니라 감정을 적으세요. 예를 들어 이렇게 적습니다. 오늘 나만 뒤처진 것 같아서 조급했다. 오늘 손실이 불안해서 만회하고 싶었다. 오늘 좋은 뉴스에 흥분했다. 이 기록이 쌓이면 내 계좌를 망치는 건 시장이 아니라 내 감정 패턴이라는 게 보입니다. 그리고 그 순간부터 투자가 쉬워집니다. 왜냐하면 싸워야 할 대상이 명확해지기 때문입니다. 세 번째, 디지털 결제의 장벽 만들기입니다. 요즘 결제는 너무 쉽습니다. 지문 한 번, 얼굴 한 번, 바로 끝납니다. 뇌가 자제력을 발휘할 시간을 못 얻습니다. 그래서 의도적으로 불편하게 만들어야 합니다. 간편결제 카드 정보를 지우세요. 쇼핑 앱을 홈 화면에서 치우세요. 결제할 때마다 비밀번호를 다시 치게 만드세요. 카드 번호를 직접 입력하게 만드세요. 딱 1분만 불편해져도 뇌에서 질문이 올라옵니다. 정말 필요한가? 이 질문이 올라오는 순간이 인생이 바뀌는 순간입니다. 이 장벽은 투자에선 더 중요합니다. 증권 앱의 간편 매수 기능이 너무 빠르면 그건 칼을 베개 밑에 두는 겁니다. 한 번의 충동이 한 달 수익을 날립니다. QLD TQQQ는 특히 그렇습니다. 그래서 투자도 장벽을 만드셔야 합니다. 매수 비밀번호를 길게 설정하세요. 자동 로그인 해제를 하세요. 앱 알림을 끄세요. 하루에 계좌를 보는 시간을 정해놓으세요. 매수는 정해진 시간, 정해진 규칙, 정해진 분할로만 하세요. 레버리지를 들고도 마음이 편한 사람들은 정보가 많아서가 아니라 장벽을 설계한 사람들입니다. 여기서부터 진짜 중요한 얘기입니다. 소비 습관을 고치는 건 절약이 아닙니다. 자기 통제력을 회복하는 겁니다. 그리고 자기 통제력이 회복되면 투자가 바뀝니다. 특히 QLD, TQQQ 같은 레버리지에서는 통제력이 수익률입니다. 차트가 아니라 습관이 계좌를 만듭니다. 그럼 구체적으로 오늘부터 뭘 하시면 되느냐? 제가 바로 실행 가능한 프로토콜을 드리겠습니다. 이건 소비용, 투자용을 한 세트로 묶어드리겠습니다. 하루 루틴입니다. 아침에는 계좌를 보지 마십시오. 출근 전에 뉴스 보고 프리마켓 보고 마음이 흔들린 상태로 하루를 시작하면 그날 소비도 흔들립니다. 대신 딱 하나만 하세요. 오늘 내가 절대 누르지 않을 버튼을 정합니다. 쇼핑은 결제 버튼, 투자는 충동 매수 버튼입니다. 그리고 퇴근 후 10분, 오늘 내가 누르고 싶었던 버튼이 있었는지 기록만 하세요. 산 게 아니라 누르고 싶었던 순간을 적는 겁니다. 그게 내 트리거 데이터입니다. 주간 루틴입니다. 일주일에 한 번 택배 상자와 장바구니 리스트를 정리하세요. 뜯지도 않은 물건이 5개를 넘으면 그건 돈 문제가 아니라 마음의 경고등입니다.
그 주에는 투자에서 레버리지 비중을 공격적으로 늘리지 마세요. 내가 지금 소비로도 흔들리는데 시장 변동성까지 동시에 잡으면 터집니다. 레버리지는 컨디션 좋을 때 쓰는 도구입니다. 컨디션 나쁠 때 쓰면 그건 도구가 아니라 덫입니다. 월간 루틴입니다. 한 달에 한 번 카드 명세서를 보고 자책하지 마시고 트리거를 찾으세요. 어떤 요일에 많이 썼는지, 어떤 시간대에 많이 썼는지, 어떤 감정이 많았는지, 그리고 그 시간대를 다른 행동으로 바꾸세요. 산책, 샤워, 스트레칭, 독서, 짧은 운동, 뭐든 좋습니다. 핵심은 물건이 아니라 마음의 빈칸을 채우는 겁니다. 물건이 채워주는 시간은 짧고 카드값은 길게 남습니다. 이제 많은 분들이 속으로 떠올릴 질문을 제가 먼저 정리해드리겠습니다. 나는 필요한 걸 산 건데도 문제인가요? 필요한 소비는 문제가 아닙니다. 문제는 필요의 정의가 흐려질 때입니다. 언젠가 필요할 것 같다는 말이 자주 나오기 시작하면 그건 필요가 아니라 불안입니다. 불안은 물건으로 해결되지 않습니다. 불안을 물건으로 덮는 순간 불안은 더 커집니다. 나는 소액인데요. 몇천 원짜리인데요. 소액이 더 위험할 때가 많습니다. 뇌는 금액이 아니라 빈도를 학습합니다. 작은 클릭이 습관이 되고 습관은 큰 클릭으로 자랍니다. 투자도 똑같습니다. 소액 충동 매수가 습관이 되면 큰 금액에서도 충동이 똑같이 터집니다. 나는 QLD TQQQ로 크게 벌고 싶은데 그럼 어떻게 해야 하나요? 먼저 지갑부터 안정시키셔야 합니다. 레버리지 수익은 속도를 올려주지만 인생의 바닥도 더 빨리 보게 합니다. 현금 흐름이 불안한 상태에서 레버리지를 잡으면 조정이 왔을 때 매도 버튼을 누를 확률이 급격히 올라갑니다. 레버리지의 적은 하락이 아니라 강제 행동입니다. 카드값, 대출 상환, 생활비 압박이 강제 행동을 만듭니다. 그러니까 소비 장벽을 만들고 충동을 줄이고 최소한의 완충 쿠션을 확보한 다음에 레버리지를 쓰셔야 합니다. 그럼 소비 장벽과 투자 장벽 중에 뭐가 더 중요하나요? 둘 다입니다. 하지만 시작은 소비가 더 쉽습니다. 왜냐하면 소비는 버튼을 안 누르면 끝이지만 투자는 시장이 계속 흔들기 때문입니다. 소비에서 24시간을 참는 훈련이 되면 투자에서 하루를 참는 훈련이 됩니다. 투자에서 하루를 참는 사람이 결국 전고점에서 살아남습니다. 마지막으로 딱 한 문장만 남기겠습니다. 쇼핑을 멈추는 게 목표가 아니라 내 마음이 흔들릴 때 버튼을 누르지 않는 사람이 되는 게 목표입니다. 그 사람이 되면 소비도 바뀌고 QLD TQQQ도 버틸 수 있습니다. 레버리지를 타는 사람의 실력은 차트 해석이 아니라 버튼을 늦추는 능력입니다. 오늘부터는 빠르게 누르는 사람이 아니라 늦게 눌러도 괜찮은 사람이 되십시오. 지금까지 1분 투자 하이젠버그였습니다.